와이번 달어. 하늘빛 기록 보관소에 있는 하늘빛 기록 여기?
용의 영광을 위하여.
있어!
모든 용에게.
아싸. 와이번. 여기 물 샌다! 다 왔구만? 그러면 용 타고 여기 눌러놔야지. 화살표 나오게. 저기 있다!
반갑습니다, 친구요. 행운을.
그대에게 얘기로만 들었던 아주오고스를 만나려니 호기심이 샘솟는군.
그가 첫 지원 요청에 응했더라면 큰 도움이 됐을 겁니다.
여기 저도 가요? 방금 받은 게 뭐야? 방금 받은 아주고스 지원? 노스랜드 마력의 탑에서 아주고스 지원. 여기 들어가란 얘기구만.
모두 칼레코스 그대의 잘못 아닌가?
응?
지금도 난장판이 따로 없는데 나타나서 상황만 더 망치려고 하는.
아주오고스, 당장 처신을 바로하고 위상에게 예를 갖춰라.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인지 설명하거라.
아까 그 클리닝 테이프 아니야? 설명하거라!
반가워서 신드라 고사님? 조심히 다녀. 죄송합니다, 신드라 고사님. 설마 복제물의 형태로 오셨을 줄은 몰랐습니다.
복제물의 형태로 오셨을 줄은 몰랐음. 복제, 올!
칼레코스에게 많은 이야기를 들었다.
클론입니까?
어린 아주오고스여.
어린 아주오고스여.
그렇습니까?
얘가 어려?
위대한 위상께서 뭐라 하시던가요?
위대한 위상.
은둔자의 고집불통에 자기를 모욕한 사람이라면 바로 관계를 끊는 자라 말씀드렸죠.
어머, 삿대질.
하지만 제가 푸른 용군단의 위상이 되는데 힘을 보태주시리라 믿습니다.
가도 되나요?
하늘빛 평원에서 도움을 청했을 때 응답하지 않으셨죠.
대화가 길으신 것 같은 현상 해결, 방해 현상 해결?
서약의 돌을 활성화했을 때도 무시하셨고 말입니다. 절 믿지 않겠지만 푸른 용군단을 믿고 다른 실종된 이들을 찾게 도와주셔야 합니다.
대화가 기셔. 뭐야, 용은 왜 안 타죠?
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지.
왜 이래?
이곳 상황은 어떤지 알고 있나?
여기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 여기 노스랜드라 그랬지.
이곳 상태를 보니 신드라고사와 말리고스의 정수가 영면에 들면서 생긴 여파가 아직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노스랜드. 리치킹!
흔하지 않은 현상이라고 세네고스에게 듣긴 했습니다만 아무래도 영향이 우리 생각 이상으로 컸던 것 같군요.
저 갑니다. 지팡이. 어? 기억? 얘 왜 이래? 어디 가냐? 뭐야? 이 똥배미는 사람이었구나. 몹인 줄 알았어. 저분도 날고 싶어서 하나 보네. 누더기다! 뭘로 가? 아까 거긴가?
다른 푸른 용들을 찾아낼 수단을 한번 만들어 보았다. 아,
고맙습니다, 아조고스. 비전 분열 현상도 우리 친구의 활약 덕분에 진정돼. 고맙습니다, 아조고스. 기억과 관련된 소식은 계속 전해주셨으면 합니다. 저는 다른 푸른 용을 찾는데 집중하겠습니다.
하늘빛 기록 보관소 안에서 저 갈게요.
그대가 나한테 얼마나 큰 부담을.
도움이 필요합니까?
아제로스 방방곡곡을 샅샅이 뒤지러 가죠.
몸 조심하세요.
실종된 푸른 용.
청명한 하늘 아래 순풍이 밀어주고
이게 뭐야?
이 세계는 놀라움으로 가득하죠.
마법에 휩쓸리지 말거라. 반갑다, 어린 친구여. 그래서 마법의 향이 강하게 배어나오는군. 헬레가.
분명 이 책에 쓸만한 정보가 있을 텐데. 뻔한 지식만 담아놓을 거면 왜 제목을 괴물의 비밀로 지은 거야? 무슨 일이죠? 말씀 감사해요. 신드라고사님? 제가 누군지 이미 아시는 눈치로군요. 만난 적은 없...
맞다. 나는 깨어난 이후로 우리 용 군단의 현황 그대가 용의 섬으로 돌아와 줬으면 한다.
빠빵. 넘치는 유물.
여명의 설원으로 이어지는 길은 많다. 이 지역은 여러 차례 변화했지만 그대만은 한결같군.
나니까 얼마나 좋아. 넘나 좋은 것. 숨겨진 숲. 토템을 부시고 불결한 자요?
티티! 토템을 부시고 비켜! 부셨지롱. 요리 피하고 피피 먹었지롱. 땡. <laughs> 쟤 간다. 저리 가! 먹었지롱. 아, 동족끼리 왜 이래? 똥뱀이들아! 다 먹었지롱. 여기 못 올라가나? 여기 길이 아닌가 봐. 이 위가 길인 것 같아. 이름이 숨겨진 숲이라서 언덕 밑에 구덩이에 있구만. 여기 길 같은데? 이건 길이 아니야. 어? 전투 풀렸어. 전투 안 풀렸어? 가! 아, 아까 거기? 겨울잠 자고 싶다, 여기. 설원에서. 풀도 있어! 여기. 여기서 자자. 풀과 함께. 겨울잠 잘게. 안녕.